구랑로의 김치 담그는 날. 자, 오늘은 묵은지가 맛이 조금 지겨울 때 햇김치 한번 담궈 보려고요. 작년에 배추 사다가 이렇게 세 포기 정도 남겼습니다. 랩으로 잘 씌워서 보관해서 김치가 잘 절여져 있습니다. 알칼리 소금으로 절이고, 그 다음에 양념의 베이스는 이렇게 보이시죠? 황태대가리, 멸치 우린 물, 그 다음에 2년 된 제가 담근 새우젓, 백토 좀 넣고 알칼리 소금 넣고 신선한 새우로 2년간 삭혀서 자 이렇게 해놨더니, 자 이렇게 새우젓이, 요 새우젓만 무쳐 먹어도 맛있습니다. 이렇게 익힌 게 있고요. 요거는 무엇이냐? 생강청입니다. 꿀로 만든 생강청을 넣어서 이렇게 버무려 놨습니다. 무채 새우젓 베이스로 맛있는 멸치 국물, 그 다음에 파, 생강청, 이렇게 해서 맛있게 버무려서 신선한 봄의 향기가 나는 햇김치를 먹어볼 겁니다. 한번 해보세요.